오늘 소개할 매물은 가평군 청평면에 위치한 맑은 공기와 멋진 전망이 돋보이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매물은 푸른 숲에 둘러싸인 주변 환경과 멋진 전망이 매력적인 위치에 있으며 대지 201평, 도로 17평, 연면적 45평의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푸른 숲에 둘러싸인 주변 자연환경과 영구 조망이 가능한 멋진 전망을 가진 이 주택은 남향의 주택으로 일조량 또한 좋습니다. 주택의 위치 또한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현재 주택은 잔디정원과 각종 조경수 등 수목이 심어져 있으며 넓은 데크 및 정자, 야외 테이블 등 시설을 갖추어 놓아 전원생활의 안성맞춤입니다. 주택 주변으로 막힘없이 탁 트인 멋진 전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 매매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